안녕하세요, 이지쭈니 호들입니다. 자, 여기에 이지도 있고요. 저희는 오늘은 짠 손님 놀이를 할 건데요. 저 이지가 이 손님을 맡을 거고 저는 음식사를 맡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잘 되나 한번 봐주시죠. 자, 게임 시작입니다. 자, 이제 손님들이 오셔야 할 것 같고요. 저는 지금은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정리를 좀 하고 있겠습니다. 어, 식탁기 이거 하는 이거 주방에다가 사고 하는 게임인데요. 제가 한번 해, 깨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에 짠! 주방장입니다. 아직 오지마, 아직 오지마, 아직 오지마.
캐릭터 보여줘야.
주방장입니다. 자, 이거는 주방장이고 얘는 손님이에요. 그리고 또 한 마리 밑에 있잖아.
근데 소금 너무 많이 넣으면 시간 못 잡아.
저기 토끼. 얘는 야, 쟤 안 보여줬어.
아니, 그 쟤도 자꾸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다녀.
쟤 안 보여줬어.
진짜 아픈 사람이면은 해줘야지.
얘는 어, 잘 아시, 아시겠지만 어, 모를, 그림을 모를 수도 있으니까 블루베리 옥토포신이 문어, 문어 주, 문어 손님이시고요.
그 우울증 때문에 걔도 아파하니까 내가 얘기해.
한 명 더 줘.
자살 시도를 엄청 많이 하는 거야, 중학교 때부터.
토끼, 토끼. 그리고 또 얘는 얘도 개입니다. 그 얘도 아 누구였지? 얘도 손님, 얘도 손님입니다.
여기 머리에 떡이 있대, 그런 애들은.
얘도 손님.
그래가지고 그걸 풀, 푼대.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할 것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아침입니다. 야, 야, 수저랑 그거 다 줘, 다 줘. 다 줘, 이지야. 거기에도 있잖아.
그런 거 있잖아.
자, 아직 손님들이 오실 수 없는 시간이고요. 지금은 됐어, 됐어, 이제야.
야, 요런 것도 괜찮네.
아니, 했지, 했지. 쟤도 두 시간 하고 쟤 같이
지금은 손님들이 오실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주방장이
소장 나오는 거지.
지금 일을 해야 돼요.
애들은 패드 이렇게 앉아서 해주시네.
주방장이 일을 하는 중입니다. 후차, 후차, 후차차. 맞다.
띠랑그랑 띠랑그랑.
주방장이 아니야, 아직 못 오는 시간. 자, 그러고 주방장이
마사지 조금 하다가 누워서 나, 나, 내 생각엔 누워서 마사지를 조금 하다가 애가 조금
걸어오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심심하겠다 싶으면 그냥 한 시간 해서 오래 선택했는데 그거 한번 얘기해봐야
주방장이 지금 후차차 하는 중입니다. 음식을 만드는 중이고요. 손님들이 올 수도 있.
엄마들이랑,
아, 맞다. 그리고 또 여기는
그러니까 엄마들이랑 지금 어?
응, 엄마들이랑.
그, 그 저기 했던 자폐 자폐 에이디에이치디 있었던 애도 애가 그냥 건강만 했으면 좋겠다는데
여기는 그 피자 가게예요. 피자 가게. 포크를 씻는 중.
지금 건강하니까 성적 얘기하고 다녀.
포크도 씻고
아, 이지야 왜 엄마 뭐라고? 왜, 왜?
어떻게 맛있는 것 좀 해서 먹었어? 가스 들어와?
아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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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전기레인지 있어.
이지야 미안해.
응.
포크도 씻고 하는 중입니다.
음,
자, 이제 슬슬 문을 열까요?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아직은 준비가 다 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조금만 있다가 문을 열겠습니다.
음. 그리고 나도 집에 있으니까 냉장고 계속 채워가지고 반찬을 안 해먹네. 그래서 반찬을 내가 음, 여태까지 감자를 내가 섞어 드리려고
일단은 여기는 피자 가게고요. 여기는 근데 특별한 피자 가게입니다. 왜일까요?
감자를 그랬더니 엄마도 엄청 맛있다는 거야.
바로 복숭아를 팔기 팔죠. 복숭아.
내가 너가 감자를, 아, 감자를 잘 먹는지 내가 처음 알았다는 거야.
복숭아! 복숭아를 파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복숭아는 그래도 싸게 줘요.
엄마도 여기에, 여기에 햄을 좀 넣어주면 김치볶음밥 맛있겠다 이러는 거야.
싸게. 천 원입니다.
그래서 아, 그런데 엄마, 아, 다음엔 해줘야지.
어, 또 이 피자 가게는 음, 이름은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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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입니다.
어, 아니, 원래 그렇게 해서 먹더라고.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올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는데
감자. 어, 그래서 이렇게 먹어봤나 봐. 어, 응, 응. 나도 그때 준 거 그대로 있어.
사람들이 여기에 좋은 댓글을 달아줬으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여기에 음, 음식물들을 싣고 하겠습니다.
아니, 오븐에 했어. 그래서 그대로 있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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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싹 안 나더라, 나도. 그치, 나도, 나도 신기했어. 다른 애들은 싹이 많이 나거든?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잠깐 넘기셔도 돼요.
그러게, 나도 싹이 안 나가지고, 이거 뭐지? 왜 싹이 이렇게 안 나냐? 이런 종류가 있나? 하고, 응, 나도 그랬어.
이거 좀 해야 돼.
나 그냥 검정 봉투에다가 그냥 놔뒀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난 다른 데 같으면 나는 신문지 하나씩 싸가지고 놔. 그래도 싹이 나고 막 이러는데, 집에 와서 싹이 하나도 안 났다?
여기에는 국물도 있고 뭐가 많이 있는 곳입니다.
음, 그래, 나도 신기했어. 나도 저렇게 생겼어.
근데 주방장이 실수하대, 실수할 때도 살짝 있어요.
다듬어? 뭐, 아, 맞아, 맞아, 맞아. 카레도 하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미리 해놓고 냉동에 넣어놓으면 나도 이번에 된장국이 아니라 호박 누가 주셔가지고 호박이랑 해서 호박 된장국을 끓였는데 파리도 끓여갖고 소분해가지고 냉동에 넣어놨어.
곧 문을 열 것 같고요. 아, 일단은 여기를 좀 더 그래.
급할 때 먹으라고.
어, 그리고 그 뭐야 밑에 되는 거 있잖아.
자, 이제 토끼 주방장이 문을 열 때가 왔어요.
밑에 비닐에 아니면은 그 그릇에 그릇이 있는데 보관용도 있는데 그 진공 있어.
이제 토끼 주방장이 문을 열 거고요. 아직이야, 아직, 아직, 아직 오면 안 돼.
진, 진공 있는 게 위에 올리면 그 진공되더라.
자, 문을 열 때를 확실히 모르니까 아직 열면 안 돼.
그런 것도 한번 사보시면 좋겠다.
토끼 주방장이 촉촉촉
음. 아, 어, 나 본 거 같아.
띠링 띠리링 띵띵 띠링 띵.
기능이 비슷하다고 비슷한 거랑. 그치?
아니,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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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띠리링.
아, 그래서,
자, 토끼 주방장이 아직 만들고 하고 있고요. 음,
응? 왜? 뭐야, 또
일단은 띠리링 이제 와도 돼.
음,
띠리링, 띠리링.
어? 손님이 왔네요.
음, 음, 뭐 필요하고.
어서 오세요. 야, 토끼는 마지막이야.
잠깐만.
토끼 마지막이야. 토끼 마지막이야.
음,
오빠.
토끼 마지막이야. 다른 애, 다른 애 가지고 가.
그리고 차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 잠깐만요. 바로 나가버렸네요.
음,
토끼가. 일단은 안 좋은 소식이기도 하고, 어, 다른 사람들도 왔으면 좋겠네요.
땡스 이거는?
그게 아니고 택배 사람이라고 해요. 오빠 택배 사람.
이거 혹시 그, 그거,
아니야, 다른 사람 아직 안 왔잖아.
어, 빅트리 같은 거, 냉동 보관하기 너무 잘한 거.
걔를 보면 택배 사람이라고.
띠리링,
음,
어? 택배 사람인가?
띠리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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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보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어서
얘는 얘
나는 저거
오세요.
귀여운 애에서 귀여운 척했어.
요즘 선생님에서 만든 그 초록색, 그 외국, 미국 거 있잖아, 초록색.
블루베리 옥토퍼시니.
어? 블루베리 옥토퍼시니 택배 손님이네.
그거 알아? 그 고춧가루 한참 한참 해가지고 이마트에도 있어.
블루베리 옥토퍼시니.
근데 한
뭘 드릴까요?
피자 한 개 주세요.
삼십 불짜리가 뭐 사만 오천 원,
네, 알겠습니다.
그 피자 이름이 뭔가요?
좀 비싸긴 한데 되게 오래 가.
이 피자 이름, 이 페퍼로니를 드릴까요?
그냥 그거 하나 큰 거 사가지고 작은 거는 있었는데 작은 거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고
아니면 다른 걸로 드릴까요?
그 피자 이름 혹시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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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인가요?
초록색 야채, 남은 야채 이렇게 딱 해놔.
<laughs>
그러면 기름하고 넣어서 그거 딱 쓰니까 되게 오래가서 좋더라고.
아니요. 아닌데요? 여기 간판 이름이 피자 피자
그러면
음, 그거 괜찮은 것 같아.
피자 피자이고요.
초록색.
이 피자 이름은
이 피자 이름은 페퍼, 이, 이 피자 이름은 페퍼로니고요.
그리고 일 년 살고 이거랑 비슷한 뭔가 용기를
이 피자 이름이 페퍼로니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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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라고요?
이 피자 이름은 페퍼로니고요. 아니고요. 이거는 페퍼로니고요. 이거는 뭐였지? 그,
불, 불닭 맛이라고요?
아니, 불닭 맛이 아니라, 어, 과일 맛.
과일 맛은 제일, 파인애플은 당연히 최고지.
파인애플 맛. 과일, 파인애플. 그럼 뭘 들,
파인애플로 시킬게요.
아, 뭔가 맞아?
네.
파인애플을 여기서 데, 맞다!
자, 사람이 주문했,
친구도 데리고 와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 친구가 온다네요.
친구 좀 데리고.
그러면 일단은 그때 동안 만들 수가 없겠네요.
띵띵띵띵띵. 띵그랑!
일단은 내가 조금만 이제 만들겠습니다.
음,
축축축. 자, 여기 이거는 이제 국물은 빼고 조심조심. 자, 어, 이것도 조심조심.
에어컨은 설치했어?
이 뺀 뒤에 이제 피자를 할 수 있는
무슨 에어컨이야?
아, 잠깐만요.
후라이팬이
몇 분에 끝나요?
엘지야.
어, 조금 있다가 끝날걸요?
그래요? 아, 목말라.
그 엘지라 그랬지?
꾸덕꾸덕꾸덕, 꾸덕꾸덕. 뭐예요? 물이 묻었잖아요, 옷에.
음, 서비스도 지금
<laughs>
당연하죠.
한국에서 안 해서 뭐 꺼내려고?
당신이 흘리게 먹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죠. 왜 저한테 그러시죠?
그래서 요즘
알겠어요. 장난이에요.
장난이라는 건 없네요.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과일 피자가 아닌 피자를 드리죠.
아, 나
아, 맞다! 당신은 뭘 드실 거예요?
직장 처음 오천 원 줬다.
근데 얘는 게임을 축축축축 하고 있었어.
대박이지?
그 게임기 아니잖아. 다른 거 있잖아.
야, 즉석 복권 오늘 오천 원을 줬는데,
내가 만든 닌텐도.
얘는 닌텐도를 하고 있었어.
야, 이천 원짜리 두 개는 다 꽝이고,
로또 끝났네.
어? 당신은 뭐 드실 거예요?
천 원짜리
저는,
당신, 아니, 당신 말고 당신이요.
오천 원 줬어.
저, 저는 페퍼로니 주세요.
나도 하나 안 걸린대.
아,
알겠습니다.
어. 야, 이번에 저 어떤 남자가 이제 뭐 잠깐 일도 쉬고 회사 그만두고
페퍼로니는, 어, 이거 과일 피자 나온 뒤에 드릴게요.
얘, 얘는 그냥, 얘는 그냥 이런, 이런 게임기를 갖고 있었어.
시골 갔어. 그냥 고향에서 산다고 하면서 로또를 하나 딱 긁었는데 십억씩 이십억을 그 남자.
어, 옛날 게임기.
야, 그래서 일을 그냥 꾸준히 하고, <laughs> 어, 그냥 꾸준히 하면서 돈 걱정 안 하니까 그렇게 딱 미치더라고. 아, 돌아가려고. 에휴,
오빠, 이거 뭔지 알아?
아니.
우리 그때 수영복 가져가야 되는 거지?
양.
샵, 샵,
아휴, 수영복 챙기고.
샵, 샵, 어.
어, 내가 내일
저기요, 컵이 굴러갔잖아요.
죄송합니다.
다시 가져오세요.
김치를, 어, 내일 오랜만에 어디 가자 지금 그러고 있거든?
네. 컵을 으짜짜, 찌짜짜, 자, 컵을 주었다.
뭐 어디 가겠냐고. 내일 오랜만에 가면서. 그래서 내가 김치를 시간 되면 갖다 주던가 아니면 유튜브에 어디 올리고 주문하면 주문하던가.
예, 컵이 있어요. 여기요, 죄송합니다.
제 컵도 떨어뜨렸잖아요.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으짜, 으짜짜짜.
응.
어?
그래요. 연락 또 합시다.
근데 신기하게 엎어지셨네.
그냥
네.
어, 죄송해요.
내가 혼자 할게, 오빠.
거기 괜찮은 데 있어.
자, 왔다.
어?
밤이랑 뭐 이런 데 내가 하나 고를거든?
그럼 또 한 번 더.
머리.
밤은 안 편하지 않을까?
나왔습니다.
나왔던데.
잠시만요.
이거 되게 싸네.
두 개 구워야 되지 않아?
차리
이거는 파인애플.
아니야, 아니야. 일, 이따가 나온다고 했잖아.
여기 아니거든? 에이유 디럭스 얇은 오십팔만 원.
게임기 치우자! 팡! 밖으로 던져버렸어.
응.
자, 여기
그랬더니 갑자기 집으로.
그 너한테 보낸 거는 언제 어, 그 시간이 많아.
나왔습니다. 이거는 당신이 블루베리를 좋아하실 것
피자가 왜 접시에?
이십구 유로밖에 안 해.
같아가지고 블루베리 주스예요.
이거, 이거는 비싸.
저희가 컵이
이거
블루베리 주스 좀 주세요.
그게 블루베리 주스인데요.
이십구만 원. 방콕 이십삼만 원.
감사합니다. 저희가 혼자 따라서 먹으라!
근데 이게
너무하군요.
이거 맥락은 어, 근데
음, 자, 맛있게 드세요. 이제 페퍼로니 피자를 해야겠네.
아, 뭘 맛있게 먹어야 돼요? 저희 지금 블, 블루베리 주스 따는 거 안 보여요?
치앙마이도
죄송해요. 여기요.
어, 다음 주에 갈 수 있어.
이걸로 드세요.
그죠?
다 했습니다.
몇 시에?
일단은 이걸로 더 위험할 수가 있으니.
없습니다.
아, 그래요?
봐봐요.
그럼 주세요. 자, 됐고, 이제 블루베리 주스를 떠볼까나?
열애는 십칠, 십팔 가고. 저 월요일 안 되니까.
블루베리 맛이 나는 주스.
태양
아, 블루베리 주스 먹어볼까?
혹시 모르...
십구 일 날 아니, 십팔 일부터 갈까 십구 일.
그럼 어디 한번. 꽉꽉꽉꽉꽉꽉.
그 공연 있다며 십팔 일 날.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적은 거야?
어, 십구 일부터 십구 일에는 저녁 비행기 뭐 이렇게 생각했어.
우리는 엄청 좋은 락스타라고.
저녁 비행기 괜찮지. 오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멋진 거였어.
십구 일 날
<laughs>
안 멋졌는데.
오전에 가야지 애들이 운동
그런 거야? 그럼 당신 말이지.
여기에서 실사판으로 나오는데 안 멋져, 안 멋져, 진짜 안 멋져.
안 그런데
죄송, 죄송, 안 멋짐,
유럽은
냠냠냠, 나도 먹었지.
진짜 안 멋짐이라고 할 뻔.
비행기 많이
그럼 또 피자 한 개를 슉슉슉.
아니, 싼 건 무조건 타지. 지금 이제 긴급 모기업도
아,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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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아니야, 아니야.
있어. 사람이 안 친해서
아니야, 이 피자, 이 피자, 이 피자.
아니야, 벌써 얜 이렇게 한 개를 뜨는 모습은 봤는데 갑자기 이만큼을 먹어 치워버려.
아니야, 이 냠냠.
냠냠냠.
자, 이거였다가 이거였다가
다 먹어, 다 먹어버려.
어머니랑 응.
이거였는데 다 먹었대요.
방콕 다낭
몇 초 만에. 신기한데? 신기한 사람이군.
방콕 한 바탕 바탕하면 찍어가지고.
음, 우린 락스타입니다. 그래서 엄청
이 여자가
락스타가 뭐죠?
빨리 먹죠.
어, 이 여자 이 여자가 그
락스타.
랍스타?
친하잖아.
맛있겠다.
<laughs> 락스타.
락스타는 뭐죠?
너무 바탕 너무 좋다.
락스타.
락?
락스타.
좀 모르겠다.
<laughs> 락스타.
뭐라는 거지?
낚시 타나
몰라?
음,
아, 귀여워, 최이지. 락시타.
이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음, 이건 되게 비싸네.
자, 피자 다 드셨어요?
바탕이 비싸네. 비싸다고? 어, 칠십이만 원.
일, 일단은 피자가 거의 다 돼가요.
저희 갈게요.
에? 아, 아, 아직 피자 한 개 안 드셨잖아요.
에이, 그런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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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나의 페퍼로니. <laughs> 저기요, 블루베리 주스 먼저 주, 드리면 안 돼, 주시면 안 돼요.
자, 여기 페퍼로니 나왔습니다.
네. 냠냠냠, 먹어 치워버리자. <laughs> 한 개를 지금 닦고, 그리고 반을 먹었는데, 근데 다 먹어버렸다. <laughs>
자, 잠시만요. 제가 두 분께 좋은 걸 드릴게요. 잠깐만요. 조금만.
저흰 이제 갈게요.
아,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세요. 복숭아 드릴게요, 복숭아.
어, 감사합니다. 복숭아 백 개 주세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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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복숭아를 드리면 백 개 줘야 돼.
저, 저한테 복숭아가.
뭐라고요? 백 개 안 된다고요? 그럼 저희 나갈 거예요. 쨍그랑 띵띵띵. 안녕하세요.
복숭아.
복숭아? 왜요? 복숭아가 왜요?
음, 복숭아 한 개 드실래요?
어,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엄마가 복숭아를 사오라 그랬는데, 에, 복, 복숭아, 복숭아 샀는데, 복숭아는 어디에서 한 개만 거기서 팔아가지고, 그래서 복숭아를 사라고 하는데, 근데 복숭아, 복숭아가 아무데서도 안 팔아가지고, 겨우 복숭아를 사러 간, 갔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못 갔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당신의 서프라이즈로 네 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네 개. 네 조각을 아낀 거, 네 개.
<laughs>
어쨌든 네 개야.
감사합니다.
빨리 가. 할 일 없으면 빨리 가라.
이걸 여기,
피자 먹으러 왔어? 뭐 먹으러 왔어?
아, 피자 가지고 가려고요. 저희 엄마가 피자를 가지고 오랬는데요.
피자를요?
오늘 오빠 생일이라서 줘야 된다고요.
몇 개 드릴까요?
어, 혹시 그 블루베리? 혹시 그 팬더인가? 혹시 그 팬더니? 여기 피자집에 왔던데. 해, 해봐, 오빠.
여기 팬더가 한 마리가 피자집에 왔고 블루베리 옥토퍼스니도 피자집에 왔던데 걔네는 누구야?
어?
블루베리 옥토퍼스는 우리 사촌 오빠고, 그리고 블루베리, 그리고 또 그 팬더는 우리, 우리 집 오빠인데.
누군지 알아? 아, 그래. 그 사람들이 사기를 쳐가지고
아, 그러면 제가 청소하고 갈까요?
돈도 안 내고 가고.
네?
너나 돈 내고 가. 지 말고.
네. 네, 알겠어요.
너는 특별히 착해 보이니까 너는 아니 조용히 다 들어봐 끝까지. 너는 특별히 착해 보이니까 공짜로 피자 두 판 줄게.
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 돈도 드릴게요.
자, 여기.
이거, 이거 돈이라고 쳐, 오빠. 알겠지?
아, 뭐 천 원이나 주네.
만 원이라고 하면 안 돼.
천 원이야. 고마워.
아, 왜 이렇게 싸? 아랍에미리트 괜찮지 않냐?
고맙습니다. 이걸 우리, 우리 오빠한테 줘야겠다.
딴따란 딴따란. 천 원을 득템!
음. <laughs> 딴다단다단.
그 옆에서.
레벨업!
그 옆에서? 당연하지 지금.
축.
이스라엘이랑 이런 데가 두바이 옆이잖아. 너 왜 그래?
오빠, 일로 와봐. 피자 사왔어. 우와, 엄청 맛있겠다.
아랍에미리트 그래.
이거 할게, 오빠. 어, 한 개는 냠냠냠.
이스라엘이 뭐야?
이렇게 떠가지고.
보여주든지 말든지 해야지. 이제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아, 맞다, 맞다.
위험해 지금. 너 이집트
아니, 안 보여.
오빠,
그 자식이
여기서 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띠리링.
그 옆이라고.
아니라고.
위험하다고.
띠리링.
그러니까 갔다 와. 너는 혼자.
오빠, 내가 피자 사왔어.
위험한 데를 가는
그래? 오, 대박 맛있겠다. 여기를 이렇게 한 개를 떠가지고,
제주도나 가. 어디, 어디 갈 생각하지 말고 제주도나 가.
제주도도 가고 싶어. 제주도 비슷하잖아.
그래가지고 벌써 내가 반을 먹었다.
제주도나 가라고.
하하. 한 개는 클리어.
비지발이 그러더라.
이제 두 개를 클리어 하는 거다.
근데 혼자 다 먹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냠냠, 정말 맛있겠는데.
가.
한 개 떼고.
필리핀 어디랑 어디랑.
냠냠, 벌써 반 클리어.
위험하다 그러는데 왜 나라 여행을 가는데 위험하고 안 위험하다를 따져.
냠냠, 다 먹었다. 야, 너 이거 쓰레기, 이거 다시 돌려놓고 와. 알겠어, 오빠. 여기요, 사장님.
고마워.
호준아, 단어 하자.
쭉쭉쭉쭉쭉.
빨리 와.
알겠어, 갈게.
음, 대답을 그렇게 해줘서 고맙네.
잠깐만 좀만 기다려줘. 이거, 이거 거의 다 끝났어.
알았어. 엄마가 잘 기다렸을게.
그 가난 코리아
자, 오늘은 천 원을 얻었는데요.
편하게 놀 수 있는
자, 여기에, 여기에는 사기를 치는 사기꾼들이 많아서 천 원이라면, 자, 여기 천 원이 있습니다.
음, 이거 빼고 저거 빼고. 근데 남편이 화가 날만 하다. 뭐, 뭘 제시하면, 어, 같이 하지도 않으면서 뭘 제시하면 안 한다 그러고,
이 천 원이라면 많이 얻은 거예요.
오빠, 네.
전에는 사기꾼들이 많이 와가지고 사기꾼들이 계속 돈 안 내고 피자로
거긴 뭐가 어떤다, 여긴 뭐가 어떤다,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 안 되지.
여기 말이다.
피자 가게 그냥 갔는데 이제는 기분이 좋아졌네요.
응? 삼십사에 백삼십팔짜리로 이게 백 장에 만 삼천구백 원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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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늘은 문을 닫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서해 교시보다 더 비싸.
잠깐만요.
만 삼천 원이야.
에?
잠깐만요. 저가 왔어요.
음, 그러면 안 사는 거고.
비싸.
이천 원 더 드릴게요.
근데 여기 뭐 디씨가 오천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크레이트, 크레이트 오, 오천칠백 원을, 오천삼백 원을 크레이트 지불한다고 그랬어?
전 돈이 엄청 많다고요. 이천 원 더 가져가요. 전 갈게요.
우와, 고마워.
아, 배송
음, 음,
띠리링.
지엔씨.
배송지알씨.
이 서해 교시보다 더 비싸.
<laughs> 어, 어, 어?
싼 게.
뭐지?
근데 인터넷 가면 구천 원에 산다고 그러더라, 그 개수가. 그래서 그거 좀 그럼 같이 사서 쓰자고
음,
이거 든 거임.
얘기해놨는데, 그래, 그건 또 그렇고.
왜 이렇게 많지, 돈이?
네, 세 개야. 돈 천 원, 삼천 원이야. 자, 오늘은 엄청 기분 좋은 일이 있어요. 토끼가 저한테 이천 원을 더 줘가지고 삼천 원이 됐어요. 특히 한 개 말씀해 드릴 거 있는데 이거 신발이에요. 돈 아니에요.
안 되는데 가면 가면 알아서 가.
천 원짜리 신발이에요. 알겠죠?
난 비싸잖아, 가고 싶은데.
가. 너 너한테 계속 시켜주는 차 있잖아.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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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신에 성인 세 명이고 어른들 아이들 그걸 맞춰야 되는 거고.
자, 오늘은 이렇게 마칠게요. 안녕. 다음에 봐요. 제가 빨리 찍어드릴게요. 더 보고 싶으면.
그러면 내가 홍보를
안녕.